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6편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26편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아멘. 그리고 어제 125편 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의인들과 또 악인들을 철저하게 이렇게 구별해서 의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악인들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 이렇게 거주하지 못하고 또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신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혹시라도 의인들이 그 악인들에 의해 죄를 지을까 봐. 그런 하나님은 명확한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를 붙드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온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우리를 붙잡으신다. 이렇게 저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렇게 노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노래의 배경이 포로 시기를 이렇게 지금 지내고 있는, 그리고 또 포로에 있다가 다시 회복되어 예루살렘에 돌아오거나 하는 그런 시기에 노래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지요. 또 그리고 아직까지 포로 상태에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이 본문에 보면 이제 뒤에 보면 또 그런 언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이 포로 시기는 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 시기를 얘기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 시기에 있다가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에 이 노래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랬어요. 여기 바벨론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시온의 포로라는 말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시온의 포로라기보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맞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거기에서 이렇게 돌아온 거잖아요. 그런데 이 시인은 이거를 시온의 포로라고 그랬어요. 시인의 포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그 시기에도 자기들의 주인이 바벨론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이 고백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믿음, 그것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는, 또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여기서는 시온의 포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시온의 포로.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환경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의 환경을 따라서 이렇게 어떤 때는 막 올라가고 어떤 때는 막 내려가고 이렇게 우리가 환경에 쥐락펴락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환경을 이기는, 또 환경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모시는, 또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환경이 우리 삶에 우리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삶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들은 고백하기를 우리는 시온의 포로다. 우리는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회복하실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이 2절에 보니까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오는 이 역사는요, 정말 놀라운 역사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포로에서 돌아올 때 그들은 꿈꾸는 것 같았다고 노래했어요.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웃음과 찬양이 가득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다면 결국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을 때 비록 하나님을 향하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런 믿음은 있었지만 그 포로 생활이 결코 즐겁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웃음과 찬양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 있었어요. 절망 가운데 있었어요. 야, 우리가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과거의 영화를 회복할 수 있을까? 이것으로 우리 나라는 끝인가? 이걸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 아무런 힘도 없는 거죠. 아무런 힘도 없는 거죠. 절망 가운데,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이걸 어떻게 그들 스스로 해결할 힘이 없었기 때문에 웃음도 찬양도 즐거움도 소망도 없이 그렇게 살았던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자 그 모습을 보고 그 지역에 있는 나라 사람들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구나 이렇게 감탄했다는 거예요. 큰 일을 행하셨다. 큰 일을 행하셨다. 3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래요. 여러분, 이 시를 읽으면서 이게 얼마나 원초적인 시인가 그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큰 일을 행하시니까 기쁘고 우리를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니까 웃음이 가득하고 찬송이 가득하고, 그 말은 뭐예요? 그 반대는 그렇게 기쁘지도 않고 웃음도 없고 찬송도 없고 소망도 없고 즐거움도 없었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야, 이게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원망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 환경이 바뀌고 회복이 되자 그들은 기쁨을 회복하고 찬송을 회복하고 웃음을 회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들이라면 좀 어렵고 힘들고 절망되고 낙심되는 그런 가운데서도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지 않습니까? 머리로는 맞는 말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그 상황이 닥치게 되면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아무리 주위를 둘러봐도 소망도 없고, 다윗도 그런 노래를 했잖아요. 모든 사방의 적들로 인해서 모든 즐거움이 다 사라져버린 거죠. 야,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대책도 없고 막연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회복시키시니까 이거는 자연적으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소망이 넘치고 하는 게 바꿔지는 거예요. 그러면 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큰 일, 이 큰 일, 이 큰 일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가달이라는 말인데 성장하다, 크게 되다, 강해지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포로를 붙잡아 가지고 강해지게 되면 이게 얼마나 불편합니까? 하나님도 이왕이면 그날 그 시대에 강력한 나라 바벨론을 붙잡아서 그들을 더 크게 해가지고 더 빨리, 예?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면 그게 더 빠를 텐데 포로로 잡혀있던 자들을 다시 불러가지고 다시 강하게 하고 다시 그들을 세우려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복잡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힘 있는 자들을 들어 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로로 잡혀간 그 이스라엘을 놓지 않고 다시 그들을 붙잡아 회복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큰 일이라는 말은 바벨론에게도 큰 일이고 이스라엘에게도 큰 일이에요. 바벨론에게는 왜 큰 일이에요? 바벨론은 자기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다 정복하고 이제 승리했다. 아유, 저기 한쪽 구석에 있던 그런 눈의 가시와 같은 그 나라, 그 민족들을 우리가 다 정리하고 우리가 이겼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들이 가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모든 것을 다 잃고 회복할 수 없는 절망에 사로잡혀 이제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니까 그 또한 큰 일이죠. 바벨론은 자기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게 돼서 자기들의 힘보다 더 큰 힘이 작용해서 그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놓아줘야 되기 때문에 큰 일이고, 이스라엘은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회복시키니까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되니까 그게 큰 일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큰 일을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앞서도 얘기해 드렸지만 하나님이 굳이 우리가 얼마나 필요합니까? 우리를 꼭 들어 사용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를 꼭 사용하시고 또 나를 꼭 사용하셔야 됩니까? 예, 맞아요. 그렇게 사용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에요. 세상에 보면 우리보다 더 능력 있고 경험 많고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예? 또 세상에 보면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도 많고 또 단체들도 많이 있어요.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거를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고 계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큰 일인 거예요. 이게 큰 일이에요. 야, 큰일 났네. 걱정하는 게 아니라 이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이스라엘처럼 그들에게 다가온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일로 가득해 있어요. 놀라운 일로 가득하고 있어요. 그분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친히 역사하시는 겁니다. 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그랬어요.
여기 우리의 포로들이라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의 포로는 이스라엘의 포로가 아니라 지금 나머지 아직 돌아오지 못한 포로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새번역에 보면 주님, 네겝의 시내들에 다시 물이 흐르듯이 포로로 잡혀간 자들을 돌려보내 주십시오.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게 우리말 성경에는 좀 우리의 포로를 이게 좀 애매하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아직도 바벨론에서 돌아오지 못한, 바벨론에서 3차 귀환을 하잖아요. 세 번이나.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른 사람들은 아마 첫 번째 포로 귀환하고 나서 이 노래를 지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아직 포로로 잡혀있는 그 이스라엘 우리 동족들을 다시 그들을 돌려보내주세요. 여기 남방이란 말이 네게브라는 말인데, 그래서 다른 성경들에는 이게 네게브 이렇게 번역을 한 성경들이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하나님께 나머지 우리 포로로 잡혀있는 그 백성들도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다시 돌려보내 주세요. 그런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기들이 이 큰 일을 행하고 경험하고 나서 이것을 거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 웃음과 찬송을 회복하지 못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웃음과 찬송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큰 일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간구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시는 5절 6절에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포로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지금 이 시를 통해서 과거를 잊지 말자, 이렇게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아직 예배하지 못하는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그렇지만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그렇게 기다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이 자유를, 이 웃음과 이 찬송과 이 기쁨과 이 소망과 이 예배를 회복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우리는 그걸 믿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쉬지 말고 씨를 뿌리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것을 회복시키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결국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환경이나 이스라엘의 경험이나 이스라엘의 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적으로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회복하게 하셨다는 것을 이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웃음과 찬송과 기쁨과 소망과 예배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속에 돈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사업이 손대는 것마다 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직장에 다 들어가고 우리가 원하는 학교에 다 들어가서 우리가 원하는 꿈을 다 이루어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웃음을 회복하고 소망을 회복하고 찬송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그걸 누리는 그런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세계 선교 공동체의 이용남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하시는 귀한 사역들, 또 초기 선교 오신 우리 땅에 오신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따라 또 많은 선교사님들과 또 교회와 또 강의와 이런 거 하실 때 그 안에 선교의 회복과 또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고 선교의 동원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 기도하는 제목들이 선하게 응답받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저희가 지난번에도 광고 드렸지만 설립 10주년 감사 예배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설립 감사 주일이라도 저희가 특별하게 한 것이 없어요. 저희 작년에는 아마 떡을 만들어서 나눈 것 같은데 올해는 그냥 저희가 오시는 분들하고 같이 예배하고 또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은 한강에서 예배하게 되는데 우리 함께 예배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0년 동안 걸어온 우리 교회의 과거와 또 현재와 앞으로의 삶이 또 방향이 여전히 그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대로 쓰임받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오늘 이스라엘이 이렇게 예배를 회복하고 웃음과 찬송이 가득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웃음과 기쁨과 찬송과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일부가 돌아오며 그들이 잊었던 웃음과 찬송과 소망과 예배를 회복하고 또 아직 그 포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대했던 그 하나님이 마침내 기쁨을 주심을 그들이 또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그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환경에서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누구를 기쁨으로 삼고 있는지, 그리고 누구를 소망으로 삼고 여전히 낙심하지 않고 울며 씨를 뿌리고 있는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이 늘 우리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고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웃음과 찬송과 예배가 가득하게 하시고 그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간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교회 설립 10주년 감사 주일입니다. 저희가 함께 예배하는 은혜를 회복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의 꿈을 주시고 생명의 꿈을 이루도록 교회를 출발하게 하셨습니다. 그동안 걸어온 발자취를 돌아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앞으로의 갈 방향을 놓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오늘 이스라엘에게 허락해 주셨던 웃음과 기쁨과 감사와 축복과 영광과 찬송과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를 기대하고 우리에게 행하시는 큰 일을 마음껏 누리고 찬송하는 주인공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